그러니까 여기가 사십 년 됐더라고. 팔십오 년도에 시작해서.
사십 년이 넘었을걸요, 아마?
어.
뭐 하나 나왔다. 우리 거.
우리가, 우리가 근본적으로
육수다.
<laughs> 육수도 패싱하네?
난 이거 안 먹어봐도 알아. 지금부터 얘기해볼까요?
좋아, 좋아.
아! 이거를 그냥 먹어야지.
어, 새끼미는 잘라주세요.
새끼미는 잘라요?
네.
와.
새끼미.
먹네.
좋네, 더 좋네.
어, 오늘 찜 뭐 드시는데. 딱 회를 또 가시면서.
회를 넣네.
어.
어, 회를 넣어주시는구나.
이야, 회를 넣네.
야.
회예요, 이게?
밥 한 숟갈만 주세요. 어.
음.
너만 나와.
음.
좋아?
제대로 익었어.
너무 달지도 않고.
짜지도 않고 딱 좋아.
뭐야.
아, 좋다.
좋아, 좋아.
야, 행복하다, 진짜.